두 팀은 우리 리더 형은 전희정 형입니다.
예.
잘 부탁드립니다.
와, 형이랑 너무 어울려요. 리더 한번 뽑아볼까요?
뭐 아무래도 이정이 형이 다 이렇게 모으셨으니까.
우리 부모잖아. 우리 이렇게 뽑아줬잖아.
아, 그치.
다들 제가 진짜 생각을 해서 계획이 있어서
계획이 있어서
그거에 맞게 뽑았는데
앞에 팀을 봤을 때 청량을 할 수 있는 팀이 없는 거예요. 다들 특하고 싶어하고 다들 whiplash하고 싶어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작정하고 청량을 했을 때 가장 잘 어울릴 만한 멤버들을 뽑으면 이건 승부처가 되겠다.
너무 각자 가진 매력들이 분명하다고 생각하는 멤버들이라. 그리고 리브는 사실 이 곡을 하기 위해서 뽑았어, 진짜. 너를 생각하고 조금 만든 팀이고.
일단 가장 먼저 리브를 떠올렸던 것 같아요. 사실 첫 인상이 그 리브가 교복 같은 걸 입고 나왔었었는데 그때 딱 보고 투어스곡 하면 잘 어울리겠다, 제가 이 생각을 했었거든요.
내일의 우리는 알지도 몰라.
그게 좀 생각보다 세게 저한테 딱 있었던 것 같고
좀 리브 이미지랑 곡이랑 잘 맞는 것 같아서 뭔가 내 계획대로 해줄 것 같은 멤버였어. 꾸준히 열심히 한다는 얘기도 원스타 친구들한테 많이 들었거든. 파이팅.
사랑합니다.
아주 거는 기대가 커. 아주 거는 기대가 커.
이정 형이 평가도 되게 좋게 해주셔가지고 잘 해야 된다는 생각 계속하고 있습니다.